빛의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안녕! 잘 지내고 있나요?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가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어요. 그래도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더 신나게, 더 힘차게 예배를 드릴 수 있을 거라 저는 확신합니다. 아멘! 자, 이제 그럼 저와 함께 새로운 찬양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처음 불러보는 찬양이라도 우리가 함께 박수치면서 신나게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팔월 이십삼일 우리 유초등부 예배 지금 시작합니다. 자, 다같이 박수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내 삶의 모든 것 되시며 내가 바라는 유일한 소망, 내 모든 삶을 주님께 드리리. 나를 사랑하시는 주께. 예수님 한 분만 사랑하기 원해. 예수님 한 분만 따르기 원하네. I have a dream. 난 꿈이 있어요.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님 사랑하는 것. I have a dream. 난 꿈이 있어요. 내 안에 살아계신 주님 형상 닮아가는 것. I have a dream. 예수 내 삶의 모든 것 되시며 내가 바라는 유일한 소망, 내 모든 삶을 주님께 드리리. 나를 사랑하시는 그 주님께 예수님 한 분만 사랑하기 원해. 예수님 한 분만 따르기 원하네. I have a dream. 난 꿈이 있어요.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님 사랑하는 것. I have a dream. 난 꿈이 있어요. 내 안에 살아계신 주님 형상 닮아가는 것. I have a dream.
자, 박수 치면서.
예수님 한 분만 사랑하기 원해. 예수님 한 분만 따르기 원하네. 예수님 한 분만 사랑하기 원해. 예수님 한 분만 따르기 원하네. I have a dream. 난 꿈이 있어요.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님 사랑하는 것. I have a dream. 난 꿈이 있어요. 내 안에 살아계신 주님 형상 닮아가는 것. I have a dream. 난 꿈이 있어요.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예수님 사랑하는 것. I have a dream. 난 꿈이 있어요. 내 안에 살아계신 주님 형상 닮아가는 것. I have a dream. 아멘.
우리 친구들, 이 시간 하나님이 가장 예뻐하시는 모습으로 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항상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께 이 시간 마음을 모아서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을 듣는 이 시간 가운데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전 세계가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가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믿음이 날마다 날마다 자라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어, 정말 어, 큰 일을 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하나님께 감사와 사랑을 올려드리는 우리 친구들의 사랑의 고백을 주님 받아주세요. 그리고 이 시간 하나님이 말씀 들려주실 때 정말로 우리 온 마음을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실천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전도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실 때 그 말씀 하나하나 마음에 잘 새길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 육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 읽을 건데 전도사님이 갑자기 미션을 주셔가지고 읽을 건데 네, 빨리 그냥 읽어보시죠. 성경책 피시고 창세기 육 장 오 절부터 팔 절까지 펴주세요. 다 피셨으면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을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은 내가 지면에서 쓸어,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니, 그리하니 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으셨음을 한탄한, 한탄함이니라 하시나, 하시니라. 음, 마지막 절 팔 절 다 같이 읽어볼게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서 은혜를 입었더라. 아멘. 어, 다 읽었네요? 끝났습니다.
유초등부 친구들, 이번 주에 부모님과 함께 공과를 잘 해봤나요? 이렇게 한 주 한 주 활동을 하고 배우다 보면 부모님과 즐거운 시간도 보내고 말씀을 더 잘 알게 되는 그런 친구들이 될 거예요. 남은 두과도 우리 열심히 해보기로 약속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이 한 주 동안 얼마나 말씀을 잘 배웠는지를 우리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사막여우처럼 귀를 쫑긋 세우고 말씀을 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하나님께서는 육 일 동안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셨어요. 세상을 하나하나 만들어 가실 때 하나님께서는 짜잔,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너무나 아름다운 세상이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멋지고 아름다운 세상을 사람들이 엉망으로 만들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엉망으로 만들었을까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을 죄로 엉망이 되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죄가 무엇일까요? 죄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이 바로 죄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든 세상이 무엇으로 엉망이 되었다고 했죠? 네, 맞아요. 바로 죄, 이 죄 때문이라고 했어요. 죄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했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지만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열매를 따먹은 것이 바로 죄의 시작이에요. 죄는 이렇게 모든 것을 엉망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세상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죄를 짓고 살았어요. 서로 다투면서 세상에 폭력이 가득했고 사람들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너무 아프셨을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셨어요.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사람들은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기는커녕 오히려 더 많은 죄를 지으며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엉망으로 만들었어요. 하나님은 죄가 가득한 세상을 보시면서 사람 지은 것을 한탄하시고 슬퍼하시고 걱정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들의 죄로 엉망이 된 세상을 물로 쓸어버리기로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죄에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물로 심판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러나 사람들은 그것을 알지 못하고 계속해서 죄를 지었어요. 죄를 지으면 모든 사람은 다 죽어요. 영원히 죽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가운데 한 사람을 선택하셨어요. 이 사람이 과연 누군지 우리 함께 보도록 할까요?
하나님은 죄가 가득한 세상에서 노아에게 은혜라는 선물을 주셨어요. 그래서 노아는 하나님께 은혜를 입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어요. 하나님은 이런 노아를 완전한 자라고 하셨어요. 노아는 은혜를 입고 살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죄가 가득한 세상에서 살아갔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시려는 계획을 노아에게 알려주시면서 경고하셨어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노아를 선택하실 때 아무런 조건 없이 선택하셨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돈이 아주 많다고 해서 선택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또한 외모가 예쁘고 잘생겼거나 할 수 있는 일이 아주 많은 그러한 사람을 선택하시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것을 잘 듣는 그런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고 선택하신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조건 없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이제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가족을 구원할 삼 층짜리 큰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어요. 왜 그렇다면 삼 층짜리 방주를 만들어야 할까요? 노아와 가족들 그리고 동물들까지 다 타야 했기 때문이에요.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방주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노아가 방주를 만들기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렸을까요? 십 년? 이십 년? 아니에요. 무려 백 년이 넘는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 그러나 사람들은 오랜 시간 방주를 만드는 노아의 모습을 보면서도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홍수로 세상을 심판할 것을 경고하셨지만 아무도 귀 기울이지 않았어요. 죄가 가득한 세상에서 은혜를 입은 노아만 하나님의 경고에 귀를 기울였어요.
이렇게 은혜를 입은 노아는 방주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동물도 모으고 식물도 모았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만 하면 방주에 타는 일만 남았어요.
결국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에 한결같이 순종하여 방주를 완성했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에 순종했던 노아에게 완전한 자라고 하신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이 죄를 짓고 살았어요. 죄가 가득한 세상에서 노아가 백 년이 넘는 시간이나 방주를 지은 것은 너무나 놀라운 일이에요. 그런데 노아가 순종한 것보다 더 놀라운 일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백 년이 넘는 시간을 심판하시지 않고 기다려 주셨어요. 왜 기다려 주셨을까요? 하나님은 사람들이 경고를 받고 돌아오기를 원하셨기 때문이에요. 노아가 살았던 세상과 지금은 많이 다를까요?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살고 있어요. 죄를 지으면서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을 이렇게 엉망으로 만들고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우리도 노아 시대의 사람들처럼 죄를 지을 때가 있어요. 너무 슬픈 일이에요. 하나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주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은혜라는 위대한 선물을 주셨어요.
자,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먼저 첫 번째는 죄를 회개하는 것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 있는가 잘 생각해보고 그것을 행동해야 해요. 또 죄가 생각나지 않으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해요. 하나님, 내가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회개할 수 있도록 생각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두 번째는요, 바로 노아에게 은혜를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나에게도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감사해야 해요. 은혜는요, 죽음에서 살려주신 것을 의미해요. 죄로 인해서 우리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바로 예수님을 통해, 이 예수님을 통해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받은 선물, 즉 은혜예요. 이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늘 감사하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이 되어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방주를 만든 노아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는가, 그리고 노아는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 이것을 기억하면서 한 주도 부모님들과 함께 열심히 성경학교 공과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올게요. 여러분 안녕!